아우 씨.
안경을 안 껐어. 못 쳤어. 샷.
Fairway.
왜 5번이 또 이거였지?
Fairway.
얘 딱 좋아.
아니, 옛날 펌이야. <laughs> 이거 옛날 펌이야.
Rough.
좋아. 일로 갔다가
Nice shot. 요번엔 좀 부드러웠어. 자세도 안 망가지고 너.
Rough.
아, 좀 열린 거지?
어.
저렇게 맞으면 안 돼. 이게 해서 지나가게 해야 돼. 쉽지가 않네.
Rough.
칩을 안 쓰고 맨날 다른 거 치잖아.
없으니까 쓰지.
잘 맞았다. 이 느낌이 잘 맞는 느낌인데? 소리도 그렇고. 페어웨이.
지금 그냥 완전히 얘
잘 맞았는데? 무너지지 말라고!
Nice shot.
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
저게 저렇게 돌아가면서 맞아야 돼. 피니시까지.
딱 피니시는 슬로우 모션으로. 칠 때는 파워 있게 치고 피니시만 슬로우 모션 걸어봐. 너가 치는 대로 치고 나서 딱 버텨서 슬로우 모션으로 슥 가봐.
그거는 왼쪽 얘가 버텨줘야 돼. 하고 여기서 땅 얘 버텨줘야 돼.
슬로우 모션 해봐. 아, 왜 또 쓰러져? <laughs> 쓰러지게 왜 쓰러져?
다리가 꼬였어. 이게 꼬였어. 얘가 왼발이 못 버텼어. 얘 축이 찍기만.
슬라이스 난 거 아니야? <laughs> 페어웨이야 그래도.